안녕하세요. 달달한 쇼핑입니다. 가성비 좋은 전기면도기 best 7 추천드립니다. 구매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7위 티피오스 전기면도기 세트. 업그레이드된 초정밀 커팅 기술로 더욱 강력해진 절삭력. 추가 크리머로 귀 및 옆머리 또는 수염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6위 최신형 비브르 전기면도기 5중날 바쁜 아침 면도 시간을 50% 단축하고 절삭력은 2배로 향상시켰습니다. 180도 좌우로 헤드가 움직일 수 있어서 부드러운 면도를 위한 유연한 헤드 동작이 가능합니다. 수염이 굵거나 직모인 사람에게 추천드립니다. 5위 BRAUN 시리즈 3 전기면도기. 일자형으로 수염이 굵거나 직모인 사람들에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4위 헤누스 셰이버 전동 면도기 360도 회전이 가능한 트리플 헤어로 더 강력하고 섬세한 면도가 가능하며 피부가 예민하거나 수염이 얇은 사람에게 적합한 면도기로 면도를 처음 시작한 청소년들에게 가성비 좋은 면도기입니다. 현재 10% 추가 할인 중입니다. 3위 BRAUN 시리즈 X 전기 면도기 휴대하기 편한 작은 사이즈. 독일제 커팅 요소가 부드럽고 깔끔하게 빠르고 강력한 절삭력으로 shaving foam과 젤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2위 BRAUN 시리즈 5 전기 면도기 더 강력해진 절삭력 업그레이드된 3중 커팅 액션. 굴곡진 부분까지 초밀착 짧고 까다로운 수염까지 깔끔하게. 분당 최대 150만 번 커팅 액션으로 더 빠른 면도 수염 상태와 면도 압력에 맞춘 파워 자동 조절이 가능합니다. 판매 순위 1위 상품입니다. 1위 필립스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360도 flex 헤드 수염 밀도에 맞춰 커팅 파워 조절 맞춤 파워 초밀착 shaving. V트랙 시스템으로 수염이 빠져나올 수 없는 구조로 피부에 최대한 밀착하여 짧고 굵은 수염 모두 남김없이 절삭해줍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인기 있는 상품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